줌 활용 시 주의사항.
첫 번째로 참여하기 전에 자신의 용모를 단정하게 합니다. 세수와 양치를 하고 옷도 단정하게 입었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카메라에 나올 수 있는 주변 환경을 정리합니다. 쓰레기 치우기, 방 정리하기, 장난감, 속옷 등 불필요한 것들이 화면에 나오지 않게 조심하기, 게임기, 연예인 사진 등 친구의 관심을 끌 수 있거나 자랑하는 물건을 화면에 비추지 않기, 씻고 나온 가족의 모습이 화면에 나오지 않게 주의하기, 개인정보가 노출될 수 있는 것들이 나오지 않게 주의하기 등을 잘 지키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메모할 준비를 하고 책상과 태블릿 앞에 바르게 앉습니다. 네 번째로 줌에 입장할 때 본인의 이름으로 입장합니다. 장난스러운 이름으로 입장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로 어린 형제, 자매 등이 화면에 나와 집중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여섯 번째로 화면을 녹화하거나 캡처하지 않습니다. 혼자 다시 보기 위해서 화면을 녹화하는 것도 친구와 선생님의 초상권을 불법으로 수집하는 것입니다. 친구와 선생님의 초상권과 수업 저작권을 보호해주세요. 일곱 번째로 성희롱, 학교폭력 등이 될 수 있는 말, 행동 등을 하지 않습니다. 바른 말을 사용하고 야한 사진, 동영상 등을 노출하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로 주제와 관련 있는 말만 합니다. 줌 활동은 친구와 개인적으로 화상통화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반의 공식적인 활동입니다. 개인적으로 친구와 하고 싶은 말이나 장난스러운 행동 등을 하지 않습니다. 또한 채팅으로도 장난을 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로 선생님의 말씀과 발표하는 친구의 말을 경청합니다. 하고 싶은 말, 질문 등이 있을 때는 손을 들어 선생님께 알립니다. 마지막으로 친구와 선생님에 대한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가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도 나에 대해 그럴 수 있다는 것 명심하세요.
줌 활용 시 주의사항.
이상으로 줌을 활용할 때 주의할 점 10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잘 지켜서 건강한 온라인 교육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